이거 다 씹어 먹어도 된대요, 야. 이거 유기농. 어? 유기농 유자 이모가 이거 안에 하얀 막 너 귤에.
도장, 카피. 감사합니다. 즐거우셨어요? 즐거우셨어요? 감사합니다. 다들 즐거우셨죠? 다들 조심히 가시고 안녕히 가세요. 다들 건강하시고 저녁 맛있는 거 드시고 감기 조심하세요. 우리 다음에 만날 때는 마스크 없이 만나요. 제발. 다들 끝까지 자리해주셔서 오늘 여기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오기 힘든 거 알아요. 감사합니다. 안녕. 다 손 이렇게 인사해주셔서 감사해요. <laughs> 제가 너무 행복해요. 이게 뭐지? 감사합니다. 다들 오늘 정말 여러분 최고였어요. 다들 조심히 가시고 또 만나요. 약속.
안녕. 감사합니다. 보고 싶을 거예요. 보고 싶을 거예요. 보고 싶을 거예요. 안녕. 다들 조심히 가요. 안전운전. 안전 대중교통. 안녕. 감사합니다.
좀 예쁘게 풀어주시겠어요? 짜자잔. 오.
접시 접시를 하나 줘볼게.
짜잔.
잠깐만.
오.
큰 접시 어디서 꺼낼까? 아니야, 거기서 얘기해.
큰 접시?
접시 그냥 요 요런 데 놓을까?
아니, 너무 작아. 치즈는 그 제리 제리 치즈, 톰과 제리.
생쥐들이 제일 <laughs> 좋아하는 응. 톰과 제리. 이거는 이거는 무슨 치즈지 이거? 아, 아 이거 그 스페인 그 과일 치즈 있잖아. 망고, 어,
살구랑
이거 이거 만지고 우리 그때 이거 사 먹었었는데.
엄마, 엄마 눈에 반짝이 너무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.
많이 떨어진다고?
응.
응.
나무.
우리 이거 전에 걸 안 봐가지고. 응? 그지? 신사 아가씨. 봤어, 시원 엄마?
음, 안 봤는데 뭐 대충 알지 뭐. 한, 한 해 안 봐도 다 알아.
응, 그건 뭐야?
그러면 그냥 오늘 이거 보자.
안 돼. 이거?
화이트 와인을 하나. 어, 이거 화이트 와인을 하나. 화이트 와인을 하나.